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파고들 자료는 바로 미래에셋 증권입니다. 음, 천구백칠십 년 동양증권으로 시작해서 지금의 모습이 되기까지 이 기업의 핵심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이 현재 상황과 또 미래 가능성을 좀 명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네, 도와드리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이 자료들 쭉 보니까요. 미래에셋증권의 사업 구조, 뭐 최근 재무 성과, 어, 특히 배당 정책이나 성장 동력 같은 부분들, 그리고 또 위험 요인까지 어, 균형 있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게 중요하고 그 의미가 뭔지 같이 짚어보시죠.
네, 좋습니다. 그럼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좀 볼까요? 미래에셋증권, 어, 전통적인 증권 업무 외에도 자산관리, 그러니까 더블유엠이죠. 그리고 투자은행, IB, 이쪽까지 사업이 꽤 다양하네요.
그렇죠. 매출 구조를 보면 금융상품 관련 이익이 한 육십사 퍼센트, 이게 제일 크고요.
네.
재무 성과를 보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잠깐 좀 주춤하긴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영업이익이랑 순이익이 아주 크게 회복됐어요. 그 예를 들면 영업이익이 이십삼 년 오천이백십억 원에서 이십사 년에는 일조 천팔백팔십일억 원. 와, 거의 두 배 이상 뛰었네요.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실적 반등이 정말 인상적이죠. 특히 그 더블유엠, 자산관리 쪽하고 트레이딩 부문 개선이 아주 두드러졌고요.
아, 더블유엠이랑 트레이딩이요?
네. 부채 비율이 한 천 퍼센트 수준이라서 어, 이게 좀 높아 보일 수 있는데 사실 이건 고객 예탁금 이런 것 때문에 증권업계에서는 뭐 일반적인 현상으로 봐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오히려 자기 자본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점, 이천이십사 년에 보니까 십이조 이천육백삼십칠억 원, 이 점을 좀 주목해야 하고요. 수익성 지표인 알오이 역시 이십삼 년 이 점 구이 퍼센트에서 이십사 년에는 칠 점 구사 퍼센트까지 어휴, 크게 좋아졌죠?
네. 알오이 개선 폭이 상당하네요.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또 중요한 게 배당이잖아요.
그렇죠.
이천이십삼 년 보통주 배당금이 주당 이천백일 원, 배당 수익률로 보면 오 점 이 퍼센트 정도. 꽤 괜찮은 수준인데요. 그리고 삼 년 연속 배당을 하고 있다. 이것도 좀 안정적으로 보이고요.
네. 근데 총 주주 환원율 자체는 좀 변동성이 있었어요. 이십이 년에는 오십삼 점 삼 퍼센트였는데 이십삼 년에는 삼십 점 육 퍼센트로 좀 내려갔거든요.
아, 네.
이건 뭐 이익 규모가 좀 변동하면서 거기에 맞춰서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 규모를 좀 유연하게 조정한 결과로 보입니다. 그래도 안정적인 배당 정책을 유지하려는 의지는 분명히 엿보이죠.
그렇군요. 이익 변동에 따른 조정이다. 자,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 이제 성장 전략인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역시 글로벌 확장이네요.
네, 맞아요.
국내 증권사 중에서는 해외 네트워크가 가장 넓다고 하던데 열한 개 주역에 열일곱 개 법인. 와, 단순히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현지화 전략을 쓰고 있다는 점도 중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정말 눈에 띄는 건 디지털 전환, 특히 AI 통합에 대한 투자가 아주 공격적이라는 겁니다.
아, 에이아이요?
네, 자체 엘엘엠, 그러니까 거대 언어 모델이죠. 그거 개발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AI 에이전트, 차세대 MTS 개발까지 뭐랄까 에이아이를 굉장히 깊숙하게 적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이게 단순한 효율 개선을 넘어서 비즈니스 모델 자체를 좀 바꾸려는 시도, 이렇게 보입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삼백조 원 규모의 국내 퇴직연금 시장 공략, 이것도 안정적인 수익 확보 차원에서 중요한 전략이고요.
이 AI 투자가 구체적으로 그럼 어떤 경쟁 우위를 가져올 거라고 보는 걸까요? 그냥 투자한다는 얘기는 많은데 그게 실제로 어떻게 이어질지.
네, 그게 핵심 질문이죠. 보고서들을 좀 종합해보면 자체 엘엘엠 개발은 결국 금융 데이터에 특화된 AI 서비스를 남들보다 더 빠르고 또 더 맞춤형으로 제공하려는 전략 같아요.
아, 맞춤형 서비스.
그렇죠. 고객 경험을 차별화하거나 내부 운영 효율성을 높이거나 외부 솔루션에 의존하지 않고 기술 주도권을 잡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물론 이게 뭐 개발하고 유지하는데 돈도 시간도 많이 드니까 리스크도 당연히 따르고요.
그렇군요. 리스크도 있다. 국내 경쟁 환경도 만만치 않잖아요. 엔에이치, 삼성 같은 빅파이브 증권사들이랑 치열하게 경쟁 중인데 시장 점유율 보니까 뭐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십 퍼센트 초반대.
네, 맞아요. 엎치락 뒤치락 하죠.
그럼 결국 미래에셋단의 강점은 역시 아까 말씀하신 그 글로벌 네트워크랑 AI 투자, 이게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 두 가지가 핵심 성장 동력이자 경쟁력의 원천이 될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위험 요인도 좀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뭐 고금리나 경기 둔화 같은 거시경제 불확실성, 이건 당연히 있고요.
네, 그건 다들.
그렇죠. 특히 이제 시장에서 계속 주목하는 게 부동산 PF 리스크인데, 네, 미래에셋이 선제적으로 이 관련 exposure를 이십삼 년 말 기준으로 육천백십팔억 원까지 거의 절반 가까이 줄였어요.
아, PF 리스크요?
관리를 강화하고 있다는 거죠.
오, 많이 줄였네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앤피 같은 신용평가사에서는 아직 부정적 전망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이 부분은 좀 계속 지켜봐야 합니다. 다만 자기 자본 대비 국내 PF exposure 비중 자체는 한 십사 퍼센트 수준이거든요. 이건 비교적 낮게 관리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기 자본 대비로는 십사 퍼센트 수준이다. 자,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보죠. 미래에셋증권 이천이십사 년에 확실한 실적 회복세를 보였고 강점인 글로벌 네트워크와 또 공격적인 AI 투자를 통해서 미래 성장을 그리고 있다.
네.
부동산 PF 리스크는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있지만 여전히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이고요. 전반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오 년 전망은 좀 긍정적으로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결국 이 기업의 미래 가치는 뭐 말씀하신 그 글로벌 전략, 그리고 AI 통합, 마지막으로 리스크 관리, 이 세 축을 얼마나 성공적으로 실행하느냐에 달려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미래에셋이 이렇게 깊이 투자하고 있는 이 AI 기술이요. 앞으로 금융투자 자문이라든가 고객 경험을 근본적으로 과연 얼마나 바꿔놓을 수 있을까요? 이 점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